오해가 확실합니다.
오해. 암수가 서로 이렇게 정다운데 오해?
유시인 씨의 최고의 미소를 전 이렇게 사진으로 보네요.
그거 웃은 거 아닙니다. 저 웃은 것처럼 보이는데 웃기게 생긴 겁니다. 안 그렇습니까?
사촌 여동생입니다. 아시지 않습니까? 사촌 여동생 비행기 타는 거.
그렇지.
사촌 여동생한테 소포가 왔을 뿐인데 두 분이 세트로 달려오셨나요?
세트로 놀았으니까요. 둘 중에 누가 사촌 동생입니까?
예.
어?
둘이 동시에 대답합니다. 서상사 왼쪽인지 오른쪽인지. 하나, 둘, 셋.
왼쪽!
오른쪽.
오른쪽!
왼쪽. 전 중대장님께 소개팅을 주선했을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.
지금 전우를 버리시는 겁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우르크 와서도 쭉 연락하셨나 봐요. 여기 주소도 알고 있는 거 보면.
하하, 그러셨습니까? 아니 도대체 왜 그러신 겁니까, 서상사님? 이해할 수가 없네, 이 양반. 저 방금 되게 크게 한 소리 했습니다. 되게 잘했지 말입니다.
됐고요. 따라와요.
예, 가시죠.
안 섭니까?
아, 저 부르는 줄 알았습니다. 따라 나오라는 게 워낙 습관이 되어서. 얼른 가보시지 말입니다.
아, 전우와 함께 있고 싶은데.
단결! 진짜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지난 일입니다.
다 지난 일 같은 소리 하십니다. 그럼 이건 과거에서 온 겁니까?
서울에서 온 겁니다.